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음양의 변화, 음양이 변화해 나가는 것과 인체에 있어서의 음양의 속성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사시지변 한서지성 중음필량 중양필음 고로 음주한 양주열 고로 한심증열 열심즉한 고로 월한 생열하고 열생한하니 차음양지 변야. 사시지변 사시의 변화에 있어서 한서지승 한서가 승해감에 승해지고 약해지고 한이 승해졌다, 서가 승해졌다. 승이라는 것은 이길 승자로서 상대적으로 기세가 등등한 것을 승이라고 하죠. 그래서 한과 서가 번갈아 승해진다 이 말. 사시지변 한서지성 중음 필양 중양 필음 거듭 음하게 되면 반드시 양이 되고 양하게 되고 거듭 양하게 되면 반드시 음으로 변하게 된다. 즉 극, 즉 변이라 하는 것이 음양 성세의 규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듭 음하는 것은 반드시 양으로 변하게 되고 거듭 양하게 되면 반드시 음하게 된다. 고로 음은 주한하고 음은 한을 주관하며 양은 열을 주장하니 고로 한심 즉 열하고 한이 심하게 되면 열나고 열이 심하게 되면 한하게 되니 고로 왈한 생열하이 열생한이니, 그러므로 말하기를 결국은 한이 열을 낳아주는 셈이 된다 이 말이죠. 결국적으로 궁극적으로 열이라는 것은 무엇이 만들어졌느냐? 한이 만들어진다. 즉 이 한이 극해지다 보면 이것이 열로 변하게 된다 이 말이죠. 열생한 열이 한을 낳아주는 결과가 된다. 서로가 서로를 낳아주는 근원 역할이 되는 것이죠. 차 음양지 변야라. 이것이 음양의 변할 변, 변해갑니다. 변해갑니다. 이 말이죠. 음양은 이렇게 변해가는 것이다. 다음은 인체의 각 부분에 따라서 음양이 달라지는 상대적인 음양의 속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고루알 음중유음 양중유양 평단지 일중은 천지양이며 양중지양이라. 일중지 황혼은 천지양으로 양중지 음야라. 합야지 계명은 천지음으로 음중지 음야요. 계명지 평단은 천지음으로 음중지 양야니 고로 인역 응진이이다. 그러므로 음중에 음이 있고 양중에 양이 있습니다. 평단에서 일중에 이르기까지 이른 아침부터 평단, 수평선 평, 아침단, 아침단자를 보면은 태양이 수평선으로 떠오르는 아침단자죠. 아침부터 일중에 이르기까지는 해가 막 떠오르는 시점이죠. 양기가 솟아오르는 시점이기 때문에 하늘의 양이다. 하늘의 양이죠. 하늘에 있어서의 양이며, 양중지 양야로다. 양중에서도 양, 가장 성한 그 시점이 바로 아침부터 점심까지다.
일중지 황혼은 천지 양이나 양중지 음야라. 일중 한낮에서부터 황혼에 이르기까지는 하늘의 양 낮이긴 한데, 태양이 있는 낮이긴 한데, 태양이 기울어가니, 기우는 태양이죠. 양중지 음야라, 양중의 음이다. 저 양기가 기울어져 가는 시점, 양기가 막 피어오르고 번창하는 시점에 따라서 양도 양중지 양이 있고 양중지 음이 있다. 그 음양의 성세에 따라서 그 다소가 달라진다. 합야지 계명은 천지음으로 음중지 음야라. 합야로부터 계명에 이르기까지는, 합야는 밤에 합해진다, 이 시점이죠. 합야로부터 계명에 이르기까지는, 여기서 계명은 닭이 울다 명자인데, 밤 12시를 계명이라고 여기서는 지칭하는 것 같아요. 하늘의 음으로 깜깜한 밤이죠. 태양이 없는 어두운 음이다. 그 중에서도 아주 중한 음이다. 중음이다. 음중지 음야라, 거듭되는 음이다 라는 뜻입니다. 가장 음기가 왕성한 때죠. 계명지 평단은 천지음으로 음중지 양야라. 밤 12시부터 아침까지는 하늘의 음이지만 음중의 양에 해당한다. 이제 그 아침에 가까워짐으로 그 양기운이 서서히 밑에서 피어오르는 기운이 잠장되어 있으므로 음중지 양이라. 고로 인역 응진이다. 그러므로 사람도 역시 그에 응해 갑니다.
자, 사람에게 있어서의 음양은 어떻게 되느냐? 부언 인지 음양 즉 외위양 내위음, 언 인신지 음양 즉 배위양 보위음. 그래서 부음포양이라. 부양포음인가? 부양포음이 되겠네요. 언 인신지 장부중 음양하면 즉 장자위음 부자위양, 간심 비폐신 오장은 계위음, 담위 대장 소장 방광 삼초 육부는 계위양이라. 양에 해당한다 이 말이죠. 사람 몸에 있어서의 장부 중의 음양을 말한다면, 즉 장이라는 것은 음이 되고 부라는 것은 양이 된다. 따라서 간심 비폐신은 오장, 간심 비폐신 오장은 모두 음이 되고 담위 대장 소장 방광 삼초 육부는 모두 양이 된다. 소위 욕지 음중지 음중지 음 양중지 양자는 하야오 위동병제음 하병제양 춘병제음 추병제양 계시기소재 위시침석야로소이다. 소위 욕지 알고자 한다. 음중의 양, 음중의 음과 양중의 양을 알고자 하는 바의 것은 하야 어찌미뇨 어째서일까? 자문자답이죠. 소위 알고자 하는 바의 것은 음중의 음과 양중의 양을 알고자 하는 바의 것은 어째서인가? <clears throat> 때문이다.
동병은 겨울철의 병은 음에 있고 속에 있다 이 말이죠. 음에 있고, 하병, 재양, 여름병의 병은 양에 있고 겉부분에 있고, 춘병, 재음, 봄철의 병은 음에 있으며 축병, 가을철의 병은 양에 있으니 개시, 기, 소재하야 모두 그 있는 바의 곳을 살펴서 위시 침석야로다. 베풀시 침석을 베풀기 위함이로다. 합병, 동병, 재음은 알겠는데 합병, 재양도 알겠고, 춘병이 재음이라. 춘병은 음에 있고 가을병은 양에 있다. 이게 뭘 얘기하는 것인지, 가을병이 그 폐병을 얘기하는 것인가요? 폐기? 봄병은 간, 간병, 재음, 간이라서 음, 폐라서 양. 조금 난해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생각해 보시죠. 고로 배위양 양중지 양이니 심야요. 양중지 양은 심야요. 배위양 양중지 음은 폐야요. 포위음 음중지 음은 심야요. 포위음으로 음중지 양은 간야라. 포위음으로 음중지 지음은 비야라. 차계 음양 표리 내외 자웅 상승야니다. 그러므로 배는 등은 양이고, 우리가 이렇게 태어날 때 이렇게 오므려서 이렇게 있는 상태죠. 그래서 등 쪽은 바깥쪽이 돼서 몸을 지켜내는 양이고, 그거를 부음포양이라 했던 것 같은데, 부음, 배양, 포음. 그래서 양중의 양에 해당, 양중의 양은 심이 된다. 심장이 심장이 위쪽이면서 등 쪽에 있나요? 그래서 양중의 양이다. 배는 위양이요 양중의 음은 폐야로다. 그 중에 폐는 음에 속하고 양중의 음이다. 복위음 배는 음에 해당하니 음중의 음, 음중에서도 음한 것이 신장이요. 복은 음으로 음중의 양에 해당하는 것은 간이며, 복은 음이니 음중지 지음, 지극히 음한 것이 비이다. 비가 태음인데 아주 음이 지극하다, 지음이다 해서 지음이라고 했어요. 비. 차는 개, 이는 모두 음양이 표리로 나뉘고 내외로 나뉘며 좌우로 나뉘는 암컷자 수컷 응, 좌우로 나뉘어서 상수응, 서로 상, 수응, 수하여 응해간다. 보낼 수, 수송하다 수, 서로 거기에 답하면서 응한다 이런 뜻이죠. 보낼 수, 이쪽에서 이쪽으로 보내고 보내면서 대응해 갑니다. 고로 이음 천지 음양야라. 그럼으로써 하늘의 음양에 응해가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도 역시 하늘의 음양의 이치에 따라서 이와 같이 배속이 되고 나뉘어진다 라고 분석하고 있는데, 이것이 동양의학의 아주 뛰어난 탁견이 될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원문을 한번 읽고 끝내도록 하죠.
고로왈 음중유음 양중유양 평단지 일중은 천지양이니 양지양야요. 일중지 황혼은 천지양으로 양중지 음야라. 자, 평단을 보세요. 평단, 아침 해가 뜨는 새벽녘 묘시에 해당한다고 그러는데 5시부터 7시 사이라고 그래요. 일중은 한낮 5시, 낮 11시부터 1시 사이. 황혼은 일명 합야라고도 하며 밤에 합해간다. 유시에 해당하는데 저녁 5시부터 7시. 그래서 황혼은 즉 합야를 의미하는 것이죠. 합야. 저녁 나절. 그 다음에 계명은 한밤중 자시를 가리킨다. 밤에 닭이 우나요? 새벽에 우는 거로 알고 있는데 밤에 한밤중에 닭이 운다. 밤 11시, 1시를 지칭한다고 합니다. 일중지 황혼 천지 양야니 양중지 음야요 합야지 계명은 천지음으로 음중지 음야요 계명지 평단은 천지음으로 음중지 양야니 고로인역 응진이다. 고론 인지 음양하멘 즉 외위양 내위음 언인신지 음양엔 즉 배위양 복위음 언인신지 장부중 음양인된 즉 장자위음 부자위양 간심비폐신오장은 계위음이며 담위대장 소장 방광 삼초 육부는 계위양이니 소위역지 음중지 음과 양중지 양자는 하야오 위동병제음 하병제양 춘병제음 추병제양 제시기 소재. 여기서 위자는 뭐뭐 하기 위함이다, 뭐뭐 때문이다 이런 뜻이죠. 동병은 음에 있고 하병은 양에 있고 춘병은 음에 있고 추병은 양에 있으니 모두 그 있는 곳을 살펴서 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 말이죠. 위자는 위시 침석야로다. 침석을 시행하기 위함입니다. 하병은 심의 양중의 양이므로 양이고, 신은 음중의 음이므로 음이고, 동병은 신에 있다. 동병은 신, 하병은 심. 춘병은 간에 있으니 음중의 양이므로 음중의 양이므로 음에 있다. 양중의 양이므로 양에 있고, 음중의 음이므로 음에 있고, 어디 중에 어디. 폐병은 음중의 양중의 음이므로 양에 있다. 가을병이 이제 폐병이죠. 폐가 가을에 해당하니까. 그래서 그 있는 곳을 살펴서 거기에 맞추어서 침석을 시행하기 위해서 그것을 살펴야 된다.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